지하 동굴에서 발견한 우리 아주 유명한 황소 모양의 이동식 찜질 기구도 발견해서 사진도 찍었어요.
Yes, that absolutely is the real, authentic Minotaur.
무사히 딸을 구하는 데 성공했고 이제 도와준 대가로 교단원에 대한 정보도 살짝 듣게 되었죠.
It's all right now, Amara. No one will ever hurt you again.
이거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보낸 것
I'm glad you came.
I'm glad you didn't throw another blade at me.
같은데 아직도 잡아야 할 교단원이 많았고 그저 메인 스토리만 보고 싶었어요.
I know, I know. You came all this way and I was cruel to you.
하지만 RPG와 레벨이라는 개념이 존재한다는 것은 결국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려면 보조 퀘스트는 필수였죠.
Well,
녹화를 끄고 레벨만이라도 올리자고 게임을 했는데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었죠. 퀘스트를 하려면 이동해야 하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공포게임이 훨씬 짧고 몰입감이 있군요. 공포는 결국 플레이어의 자유도를 극한으로 줄여야 무섭거든요. 아무튼 과거에도 말빨로 정치가 실패하면 주먹다짐으로 강한 사람의 의견이 뽑히는 건 바뀌지가 않네요.
You've made your point, Archidamos. I yield.
암살검의 사기적인 능력을 이용하여 전설의 동물도 잡았고 올림픽 관계자 중에 교단원이 있다는 정보 때문에 격투기 선수를 후원했다가 물에 빠져 대신 참가하게 되었어요.
surely he can swim.
주먹으로 오지게 상대를 때려주고 점점 챔피언에 가까워지는 그런 시스템이네요. 챔피언의 자리에 다가가자 이제 교단원이 누군지 알 수 있었고 방심하기 좋은 낮 시간 그리고 훈련장에서 암살을 시도했죠. 다들 훈련에 집중하고 있었고 구경꾼도 어차피 훈련하는 선수를 보고 있지 감독을 보는 사람은 극히 적었죠. 아무튼 이제 격투기 부분의 챔피언 칭호는 소금이가 가져갔고 이 시점을 끝으로 어크 발할라로 넘어갔죠.